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에서 경북교육은 지역에서 공부하고 성장한 학생들이 글로벌 역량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음을 충분히 입증해 보였습니다. 학생, 교직원, 학부모, 도민 모든 분들의 도움이 깊이 감사드리며 취임 이 년간의 주요 성과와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소통과 공감, 협력을 배우는 경북형 인성교육입니다. 지난해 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주년을 맞이하여 실시한 평화로 미래로 호국길 걷기 행사를 올해도 영덕, 칠곡, 영천, 안동 등 사 개 권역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일운동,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임청각에서 하얼빈까지 독립운동길 걷기를 계승하여 내년 광복 팔십 주년에는 학교 극별, 테마별, 지역별 체험 중심 프로그램을 확대 추진하겠습니다. 나라사랑 교육의 하나인 사이버 독도학교는 현재 누적 이용자 백오십만 명, 수료자는 만 팔천여 명으로 전국화, 세계화에 주력하고 있으며 상방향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하여 발전시키겠습니다. 도전꿈 성취 인증제를 통해 학생 맞춤형 인성교육을 실시하였으며 천인음악제와 도전 체력인증 한마당의 예술 체육교육으로 협동심과 배려, 소통을 배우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주 오 일, 일 회 육십 분의 목표 수준을 설정하고 실천하는 매일운동, 미래 열매, 미래를 여는 매일운동의 준말입니다. 사업을 내실 있게 추진하며 특히 아침 운동을 앞으로 더욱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감사송 제작, 공모전 등 함께해요 감사운동을 통해 개인의 행복감을 증진하고 감사 나누기 실천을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인생의 특별한 경험, 정보, 지식을 나눠줄 사람 책을 대출해주는 신개념 인생도서관을 개관하여 교육기부를 활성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수업 혁신으로 기초 기본 학력 보장과 향상입니다. 교육의 본질은 수업입니다. 수업 혁신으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학생이 주도적으로 질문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질문이 넘치는 교실로 수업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단위학교의 질문, 국리 수업 활성화를 위해 퇴계 선생의 교육관을 계승한 열 개 교사단 이백이십오 명으로 구성된 신퇴계 교사단이 수업 나눔 릴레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중학생 질문 탐구 궁금 한마당, 고등학생 질문 탐구 국리 한마당, 초중등 통합 경북 수업 나눔 축제를 개최하여 학생이 주체가 되는 수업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수능 대비를 위해 국어 수학 교과의 수능형 평가 문항을 자체 개발하여 팔월과 시월 이 회 모의 평가 형태로 실시하고 개설 강의 등을 제공하여 공교육의 신뢰도를 더욱 높여가겠습니다. 내년 삼월 농어촌 소규모 학교 및 단위학교의 미개설 과목을 지원하는 공립 온라인 학교를 개교하여 교육격차를 해소하고 교육력 향상에 힘쓰겠습니다. 세 번째, 세계교육 표준을 창출해 나가는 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간은 미래이며 무대는 세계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글로벌 인재로 키워야 합니다. 아이비 프로그램을 도입 운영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오월 세계교육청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으며 칠월에는 아이비 본부와 도입시도교육청 간 협력각서를 체결하고 아이비 전문가 양성과 아이비 프로그램 운영 학교 지원 등의 속도를 내겠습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체험기관을 적극적으로 구축하겠습니다. 내년 삼월 수학문화관 개관을 추진 중이며 이외에도 인공지능교육센터, 유아교육진흥원 등의 아홉 개 기관과 영덕, 칠곡 등의 일곱 개 공공도서관의 신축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 대통령께서 참석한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에서 글로벌 교육을 총괄할 국제교육원의 설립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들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교육부가 공모한 한국어 교육 기반 국제교류 활성화 사업의 시범교육청으로 선정되어 미국, 독일, 베트남 삼 개국의 한국교육원에 한국어 보급과 유학생 유치 업무를 지원하는 인력을 파견하여 국제교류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전국 최초로 올해 삼월에 경북의 직업계고에 사 개국 사십팔 명의 해외 우수 유학생이 입학하여 한국 학교 생활에 빠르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팔 개교 직업계고에서 사 개국 육십육 명으로 확대를 하겠습니다. 일반고는 김천고에서 자사고입니다만은 해외 우수 유학생 팔 명을 올해 입학을 해서 앞으로 일반고의 적용도 함께 검토를 하겠습니다. 지역 특화형 비자로 지역에 취업할 수 있는 방안과 부모와 함께 입국하는 학부모 동반 비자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조만간 관심 있는 부산, 전남, 경남, 강원교육청과 업무 협약을 통하여 우리 교육청을 중심으로 사업을 체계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과테말라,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몽골, 에티오피아 사 개국의 알 컴퓨터, 재생 컴퓨터입니다. 나눔과 현지 교원 정보화 연수를 지원하며 세계 경북교육의 따뜻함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의 아이씨티 교실을 짓고 알 컴퓨터를 추가로 계속 지원하여 우리 앞서가는 교육을 세계로 나누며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하와이에서 우리 경북교육의 농업교육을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지난해 업무 협약을 하고 아홉 차례 방문단이 지금 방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들의 우울, 불안 및 자살 등 마음건강 지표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후유증으로 이렇게 보였습니다. 학생 마음건강 지원 전담팀을 운영하여 전방위적인 마음건강 지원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학생 교육을 위한 명상 자료를 개발하고 가정형 위센터도 팔월에 개원할 예정입니다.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바로지원 삼육오 신속 대응팀의 역량을 강화하고 경북경찰청과 연계한 학교폭력 특별 예방팀을 꾸려 선제적 예방활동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온라인 학부모 학교를 만들어 학부모들이 자녀를 잘 이해하고 지원하도록 돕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전국 최초로 장애학생 자립생활교육관 꿈단터를 개관하여 전환기 장애학생의 자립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외국인 가정학생과 중도입국 학생을 위한 한국어 및 한국문화이해 맞춤형 교육기관인 경주 한국어교육센터를 지난 삼월에 개관하여, 지난해 삼월에 개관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간 재구조화 사업은 현재 백오십오 교가 진행 중이며 앞으로 매뉴얼, 사업 계획서 등의 도움 자료를 발간하여 보급하고 브이알 영상체험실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급식 종사자의 안전과 업무 부담 경감을 위해 현재 튀김 로봇 한 대가 운영 중이며 하반기에 두 개 학교의 공동 튀김 전용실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학교 복합시설 공모에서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일곱 곳이 선정되었으며 올해는 일 차 공모에 안동 강남초와 울릉고가 선정되어 돌봄시설과 공영주차장 등을 지원금과 함께 사용하게 됩니다. 혁신과를 중심으로 발전특구를 지원할 수 있는 전문가들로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지자체에서 협력 요청이 올 때 같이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요 내용들은 돌봄을 함께하는 그런 내용들, 또 고등학교를 특화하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예를 든다면 영천 같으면 그 군인들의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를 검토한다든지 나름대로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답변은 드리지 못하고 우리 교육청도 함께 협력하고 있다는 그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상세한 내용들이 나오면 계속 보도자료를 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용훈 대표님. 예.
예, 국제저널 여홍 기자입니다. 그 최근 그 중앙정부에서 의사들하고 막 접촉하고 이렇게 하면서 의과대학 정원이 많이 되면서 사교육 쪽에서 초등학교 오 학년이 고등학교 이 학년 수학 뭐 이런 쪽으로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오히려 그런 학습을 함으로써 본인이 선행학습을 너무.
일단 내년도 의대 정원에 대해서는 발표가 되었고, 우리 지역에도 어, 지역 특별 전형 인원수가 늘어서 어, 우리 학생들이 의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또 의대에 준비한 학생들을 위해서 어, 학부모님과 학생들의 에, 그 우리 설명회도 한번 가졌습니다. 예, 발빠르게 우리가 대응하고 있는데, 이것은 초등학교부터 의대반을 만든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건 아무래도 경북보다는 수도권이나 대도시 중심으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상당히 그 위험한 그런 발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에게 너무 과대한 기대를 하고 또 무리한 공부를 진행하게 되면 간혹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자칫 아이들에게 엄청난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또 이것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 굉장히 그 심리적으로 어려워지는 그런 사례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방송을 보신다면 무리하게 아이들이 이런 그 사교육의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아이들 정말 독서를 하고 차분히 준비를 해나가면, 제가 우리 그 다섯 개 의대가 있는 우리 대학 총장님들 만나서 지역의 특별 전형을 좀 더 늘려주고, 그래야만 우리 지역의 의사들이 남아, 남아서 지역의 의료 상황이 좋아질 걸로 생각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직업교육은 우리 경북이 뭐 전국을 선도하고 있고 제일 앞서 나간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 뭐 아마 기사에도 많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직업교육을 이렇게 선도하고 있는데 그런 개발을 전부 직업교육도 관련되는 건데 해외 우수학생 그렇지만 선도하기 위한 그런 노력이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러지 않은 것은 어, 일단 그 초기 단계에서는 돈이 너무 많이 듭니다. 이 여기에 그 본부에도 우리 돈을 그 사용료를 드려야 되거든요. 그 초기 단계에서 굉장히 돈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처음에는 이 언어 자체도 우리 한국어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고, 특히 국내 대학에 진학할 때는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어서 우리는 다른 교육청 하는 거 지켜보고 우리가 적당하게 우리가 투입될 때 하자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제는 어 그런 그 경비 예산도 많이 줄어들고 여러 교육청이 같이 하다 보니까 또 한국어로도 교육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되었는데, 외국의 학교에 나갈 때는 사실 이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만은 국내 대학에서는 아직까지도 큰, 어, 도움은 되지 않고, 그 다음에 우리 교육 과정에 사실은 이런 아이비 교육 과정과 같은 내용들이 정신들이 다 스며들어서 사실은 우리 교육 과정만으로도 또 우리 질문이 넘치는 교실만으로도 상당 부분을 흡수할 수 있는데, 다만 이 평가에서 여기 아이비 쪽에서는 국제적인 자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희망하는 학교, 현재는 칠월 중에 한번 모집을 해볼 생각인데 초중고 각 세 개 학교 정도씩 희망을 받아서 차근차근 그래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래가 무엇인지, 통합이 됐을 시, 에, 또 통합이 안 됐을 시 그런 저런 조언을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년 동안 고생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저는 늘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특히 평소 꿈꾸었던 그런 교육 정책들이 하나씩 실현되면서 많은 보람을 느끼면서 어, 즐겁게 지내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어, 앞으로 이 년도 어, 즐겁게 보람있게 그래 지낼 생각입니다. 시도 통합 문제는 사실 지난번에도 한번 거론되다가 또 중단이 되었고 또 이번에 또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교육 쪽에서는 사실은 행정통합보다는 교육통합은 조금 행정통합에 비해서는 간단한 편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깊이 있게 여기에 대응하는 그런 정책은 연구를 하지 않고 있는데, 또 진행 상황을 보면서 좀 이래 가시화돼 가면 그때부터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너무 뭐 그렇게 발빠르게 해야 될 만큼 교육 문제는 성급하지 않다는 말씀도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프레시안의 박종욱 기자입니다. 교육감님께서 민선 일 기에는 따뜻한 경북 교육, 교육, 어, 교육을 표방하셨고요. 이 기 들면서 따뜻한 경북 교육의 세계 표준을 천명하셨는데요. 세계 표준을 위해서 진행한 사업 중에서 최고의 성과를 꼽으신 사업이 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어, 밝혀주시고요. 그리고 또 그 사업의 성과에 따른 효과가 어떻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지 그래서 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예. 어, 지금 뭐 최고를 꼽으라 하니까 또 이게, 에, 뭘 꼽을까 생각이 듭니다만은, 사실 처음부터 이, 이 슬로건이거든요. 세계교육 표준이 되겠다는 슬로건인데, 비전은 우리가 일, 이 기 똑같이 가고, 이 슬로건을 정할 때만 해도 구체적인 로드맵을 딱 세워놓고 한 건 사실 아닙니다. 아니고, 이제 방향은 그렇게 가야 되겠다. 글로벌 인재를 키우는 방향으로 가야 되고, 교육이 대한민국의 여기에 다른 지역의 벤치마킹에서 맞추는 그런 정도가 돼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진행해 왔는데, 이 진행하면서 이 슬로건 따라 이름 짓기 따라 다르듯이 차근차근 이래 알차게 안에 그 내용들이 차고 있어서 굉장히 그 기쁘게 생각을 하고, 그 뭐 보람 있었던 일 중에는 우리 과테말라의 교육 정보화 사업을 이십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테말라의 교과서에 우리 한국 동화가 실렸습니다. 몇 년 전입니다만은. 그래서 우리 교육이라는 것이 지금 네 개 나라의 컴퓨터, 알 컴퓨터를 지원합니다만은, 이 주는 것이 주는 것만 아니구나. 이 선진국의 역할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 학생들이 거기에 우리 아마 그 삼성이나 엘지나 이런 로고가 적혀 있을 겁니다. 그걸 보고 공부하다가 나중에 형편되면 그걸 사지 않겠나 하는 이런 교육이 민간 외교의 역할을 한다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우리 학생들이 글로벌 인재로 크기 위한 아이비 교육 도입이라든지 질문이 넘치는 교실, 어, 이런 도전 성취 인증제 쪽을 어, 많이 하고, 또 해외 봉사활동도 하면서 또 직접 지금 해외 학교와 바로 공동 수업도 합니다. 이런 것도 어, 보람 있었다고 보여지고, 특히 지금 가장 그 크게 각광을 받는 일이라면 해외 우수 유학생 유치입니다. 우리 지역의 그 아이들 학령 인구가 감소하고 또 지역의 중소기업들이 일 년 안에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우리가 지역 특화형 비자를 지금 준비 중인데, 그게 되면 우리 특성고등학교 아이들은 수도권으로 많이 취업을 가는데, 이 학생들은 지역 특화형을 해서 우리 지역에 남을 수 있도록 하면 좋지 않겠나 싶고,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교육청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우리 교육청의 이 사업을 벤치마킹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점이 지금은 참 보람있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는 지금은 내년에 원래 사십팔, 육십육 명이지만은 앞으로는 수천 명까지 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